안녕하세요. 현재 시간은 여덟 시 구 분이고요. 아, 일찍 나왔는데 어제 영상을 업로드 올려놨는데 잘못 그 업로드가 중단돼 가지고 다시 집에 갔다 오느라 아, 오늘 조금 늦었습니다. 그래서 그냥 바로 딴 데 안 가고 그냥 바로 강남으로 왔거든요. 여기서 시작해 보겠습니다. 현재 시간은 여덟 시 사십 분이고요. 한 사십 분 죽은 것 같습니다. 뭐 콜 계속 있었는데 그 중에 그냥 여기 화성시 목동 가보겠습니다. 현재 시간은 아홉 시 사십육 분이고요. 여기 목동 왔습니다. 서울에서 이제 선호 도착지 한번 보여드리면 강남, 마포, 서초, 송파, 용산, 화성, 천안 이렇게 있었어요. 어느 정도 영향은 또 있지 않나, 귀가 따가우시겠지만 아까 천안 하나 떴는데 저한테 팝업은 안, 안 왔거든요. 그래서 혹시 몰라가지고 취소될까봐 천안 걸어놓긴 했는데 제가 선호 지역 해놓은 거는 오늘은 이렇게 해놨었습니다. 여기서는 버스 타고 영천동 십일자 상가로 나가보겠습니다. 십일자 상가 왔습니다. 저번에 저 여기서 죽고 갔거든요. 그래서 아마 오늘은 살아갈 수 있지 않을까. 근데 이제 기사님들 좀 많으세요. 그냥 위치 보고 금액 맞고 그냥 제, 제 기준 타협할 수 있는 곳이면 그냥 바로 잡고 나가겠습니다. 지금 현재 시간이 열 시거든요. 근데 이제 이거, 이건 그냥 제 개인적인 데이터인데 저는 저기 위쪽 말고 여기 아래쪽에서 <laughs> 좀 콜 많이 받더라고요. 예, 개인, 개인적인 데이터입니다. <laughs> 역전 할매 맥주 뭐 이런데 저는 이쪽에, 이쪽에 있어요. 근데 지금 수원 하나 왔는데 우선 하나 정도는 패스해 보겠습니다. 연무동이었거든요. 현재 시간은 열 시 십오 분이고요. 그냥 바로바로 쉬지 않고 달리겠습니다. 수원인데요. 경유 하나 있고 송죽동 가보겠습니다. 현재 시간은 열한 시 육 분이고요. 여기 송죽동 왔습니다. 여기서는 홈플러스 장안구청 그쪽으로 좀 가보겠습니다. 그 야구장 뒤쪽이요. 현재 시간은 열한 시 이십 분이고요. 여기 영화동에서 위례 가보겠습니다. 제 구독하시는 분들 중에 이 콜카드 궁금하다고 몇 번 저한테 이렇게 말씀해 주신 분들 계시거든요. 그래가지고 이제 저가 이제 어떤 콜 잡고 어떤 콜 버리는지는 영상 제일 마지막에 이제 콜카드만 제가 편집해서 한번 올려드려 볼게요. 현재 시간은 열한 시 오십육 분이고요. 여기 창곡동 왔습니다. 여기서 뭐 어디 멀리 안 가고 여기 근처에 있을 거거든요. 위례 여기 중심부에.
여기 제 선호 도착지 한번 볼까요? 전 지방 내려가면은 우선 서울은 다 걸어요. 근데 이제 서울 왔으니까 여기서 또 제가 좋아하는 동네로 혹시나 콜 뜰 만한 데로 이렇게 해놓고, 아래쪽에서 올라왔을 때는 웬만해서 삼십 개는 다 걸고, 다 걸거든요. 그래서 이제 서울 제외하고는 구리, 남양주, 부천, 성남 걸어놨잖아요. 제가 원래는 그냥 성남시 분당까지만 가는데 지방에 있을 때는 이렇게 성남으로 걸어놓거든요. 혹시 몰라서 의정부 걸어놨었고 이렇게 하남까지 걸어놨었어요. 그러니까 이거 지역 이렇게 콜 잡고 왔을 때 뭐 잘 하시겠지만, 뭐 잘들 하고 계시겠지만 꼭 이렇게 선호 도착지는 바꾸자. 그리고 저는 맞춤 콜 그 선호 도착지로만 해놓으니까 지방에서 그냥 일 점 오, 원래 서울에서는 팔백 미터인데 지방에서는 그래도 일 점 오 킬로미터 놓거든요. 그래서 뭐 그냥 맞추면 로또라고 생각하고 혹시라도 걸리면 그냥 일 점 오면 뭐 공유기 이용하던지 뛰어야죠. <laughs> 하여튼 여기서는 여기 위례 중앙으로 나가 보겠습니다. 현재 시간이 열두 시 십일 분이거든요. 여기 잠원동 가보겠습니다. 현재 시간은 열두 시 삼십 분이고요. 이거 왠지 당한 것 같습니다. <laughs> 서초동이 아니고 여기 무슨 어디지? 아하, 현인능 무슨 주차장이에요. 내곡동. 와, 아니 되게 맑은 눈으로 여기서 반포까지 안 가면 더 이익 아니세요? 이러길래, 아 근데 거기 여기 도착하는 데가 사람이 사는 데인가요? <laughs> 네, 이렇게 물어봤거든요. <laughs> 콜이 다음 콜을 제가 받을 수 있을까요? 그러니까 아무 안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아, 하, 저도 여기는 처음인데 우선 어떻게 지금 빠져나가야 될지 한번 보겠습니다. 뭐 조금만 걷기, 걸으면은 아, 뭐 자전거 있으려나? 아하, 우선 우선 이 위기 탈출 해보겠습니다. 버스 있어요, 버스. 이런 신이시여. 아니, 혹시 몰라가지고 버스 검색해봤거든요. 야, 진짜 막차입니다, 막차 이거. 와, 아저씨 사람 있어요. 아, 아니 이거 진짜 촬영하다가 하마터면 못할 뻔했습니다. 이거 검색 안 해보려고 그랬거든요. 우선 이동하겠습니다.
여기 논현 왔거든요. 근데 지금 기사님이 오늘 진짜 많아요. 이제 한 시니까 지금 현재 시간이 거의 열두 시 오십구 분이면은 이제 뭐 투잡 하시는 분들도 들어가고 이제 많잖아요. 그래서 이거는 뭐 그냥 <laughs> 들어와서 뭐 아무거나 서울 근교 뜨면 가야지 하고 그냥 마음 먹고 있었어 가지고 그냥 이거 그냥 잡고 우선 금호역으로 가보겠습니다. 현재 시간은 한 시 이십 분이고요. 여기 금호동 왔습니다. 금호에서 약수 가, 가고 있습니다. 약수역 왔습니다. 아, 여기도 은근히 뜬금콜 나오는데 한 십오 분 있으면은 M버스 오거든요. 십오 분 동안 대기해보다가 콜 없으면은 한남 오거리로 가겠습니다. 이태원 왔습니다. 한남 오거리 가려다가 어저께 아침에 이태원에서 <laughs> 죽었거든요. 복수 한번 하러 왔습니다. 공영주차장 가가지고 화장실도 좀 보고 정비 좀 하겠습니다. 현재 시간은 한 시 오십사 분이고요. 저 여기서 좀 그 화장실 간다 했잖아요. 다행히 복수 성공했습니다. 여기 동대문구 장안동 가보겠습니다. 현재 시간은 두 시 이십 분이고요. 여기 장안동 왔습니다. 여기서는 저기 업소 많은데 안마반, 안마거리? 아, 거기 이름을 모르겠네. 뭐 꽃게집도 있고 안마 할 수도 있는데 그쪽 안마 밀집지역? <laughs> 그쪽으로 가보겠습니다. 근데 여기 지금 이 근처에서도 콜 나와가지고 음흠. 네, 우선 최종 목적지는 그쪽입니다. 장안평역 앞에 있는 먹자 근처 뭐 그쪽에서도 살짝 있어 보던가 그냥 바로 위로 올라가겠습니다. 현재 시간은 두 시 이십사 분이고요. 여기 효창공원 쪽 갔거든요. 제가 검색해보니까 효창공원 쪽 가보겠습니다. 현재 시간은 두 시 오십오 분이고요. 여기 원효로 왔습니다. 이거, 여기가 M버스 라인이에요. 요 밑에 바로 공덕 오거리에서 올라오는 그 이태원 가는 쪽, 그쪽 라인이거든요. 삼각지역 지나서 이태원. 오늘은 뭐 연계도 좋고 운도 좋은 것 같습니다. 오늘 돌아본다면 그 착변, 위례, 위례에서 착변. 근데 착변은 한번 꼭 검색해보고 이렇게 가셔야 될 것 같아요. 저도 그 아직 경험이 적어가지고 착변할 때 그냥 해드리거든요. 근데 오늘은 한번 검색해봤는데 혹시나 했어요. 아예 뭐 듣지도 못한, 제가 서울 살면서 처음 듣는 곳이어가지고 설마 했는데 진짜 거기서 그 막차가 저기 멀리서 오는데 그 기분 아주 좋았습니다. 비비빅 하나 먹고 있습니다.
여기 십이 분 있으면은 엔 칠십이 번 오거든요. 이거 타고 다시 이태원 가겠습니다. 이태원 왔습니다. 수전은 했는데 이거 설옥전까지 할 수 있을지 지금 저도 궁금합니다. 조금 있어 보고 없으면은, 음, 바로 그냥 신사로 넘어가겠습니다. 신사 왔습니다. 현재 시간은 네 시 삼십 분이고요. 어제랑 비슷한 그림을 그리고 있습니다. 이거 삥 하나 탄 다음에 가서 복귀콜 한번 노려보겠습니다. 현재 시간은 네 시 오십삼 분이고요. 여기 착지 왔습니다. 강남이랑 양재랑 딱 중간이거든요. 어제도 여기서 복귀콜 잡은 것 같은데 오늘도 왠지 하나 이틀 연속 주려나? <laughs> 현재 시간은 다섯 시 오십오 분이고요. 오늘은 강남역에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저희 가족 아직 휴가를 안 갔거든요. 아직 휴가 계획은 구월 달에 있어요. 근데 아들이 야구장, <laughs> 요 올해 야구장 아직 한 번도 안 가봤, 안 갔다고 야구장 계획이 있는데 혹시라도 우천 취소되면은 출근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모두들 수고들 많으셨습니다. 이따 저녁에 봬요. 안녕.
배정되었습니다. 출발지로 이동해주세요. 배정되었습니다. 출발지로 이동해주세요.
배정되었습니다. 출발지로 이동해주세요. 배정되었습니다. 출발지로 이동해주세요.